자, 이제 여기까지 똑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점 찍고 끊어서 여기까지 연결하세요. 여기까지. 자, 여기까지 끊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얘가 제일 길어요. 이렇게 길게 왔어요. 그리고 짧게 와서 올라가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그러니까 모양이 달라지죠. 그렇죠? 정자 쓸 때랑 해서 쓸 때랑 행서 쓸 때랑 달라집니다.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 자는 뭐 사인으로 쓰시는 분들 너무 많으니까 뭐 이런 거 가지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렇게 공책을 놓고 설명 들으시면서 10번, 20번, 100번 이렇게 쓰시면은, 자, 설명을 계속 들어요. 근데 좀 지겨울 수 있어요.